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브릿지 교리문답 추가 수업인 사도신경 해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브릿지 교리문답 정식 과정은 총 8개의 과목입니다. 그러나 전통적이면서도 현재 세계교회가 모두 공유하고 있는 것이 바로 사도신경이므로 사도신경에 대한 추가 해설을 배우신다면 기독교 전통 교리의 기초 중에 기초를 아주 완벽하게 다지셨다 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도신경의 역사, 사도신경의 본문, 그리고 사도신경의 해설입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의 기원입니다. 이 사도신경은 4세기경 삼위일체 논쟁이 있었을 때 앙카라의 주교 마르셀루스가 로마 주교에게 편지로 보낸 신앙 고백이 이제 기원입니다. 이 삼위일체 논쟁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성부와 성자의 관계에 대한 이 교부들 간의 해석 갈등을 의미하는데요. 스스로 존재하는 이는 오로지 성부이고 성자는 성부에게 종속적인 존재라거나 혹은 성자는 스스로 있는 것이 아니고 또한 존재하지 않았던 때가 있었는지 이것에 따라서 교부들의 의견이 갈렸습니다. 그러니까 성부와 성자가 동일 본질이다. 다시 말해서 성부와 성자는 하나님으로서 동일하지만 단지 성부라는 위격 그리고 성자라는 위격으로 구별된다라고 주장했던 사람이 바로 아타나시우스라는 사람이고, 그리고 성부와 성자는 유사 본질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이러한 관계를 갖고 유사하지만 본질과 더불어서 그 위격이 함께 구별된다라고 주장한 이가 이제 아리우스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지지자들 무리를 저 대표자들의 이름을 따서 아타나시우스파 그리고 아리우스파 이렇게 이제 구별합니다. 이게 삼위일체 논쟁입니다. 마르셀루스는 아리우스파였습니다. 그가 로마 주교에게 보낸 편지 속 신앙 고백이 그리고 오늘날 사도신경의 전신입니다. 당시 로마 주교는 가장 힘이 있는 주교였기 때문에 이러한 논쟁 과정과 어떤 이런 당파 싸움에서 그의 인정을 받는 것이 제법 중요했습니다. 이 사도신경이라는 그런 명칭이 어디서 왔느냐? 우리가 이거 역사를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제 이게 본래 그리스어로 쓰였지만 로마에서 이제 라틴어로 번역되면서 본래 명칭은 이제 고대 로마 상징으로 이렇게 불렸습니다. 이게 신앙의 어떤 그 상징을 담고 있다라고 해서 한 문장이 전부 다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상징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러다가 이 루피누스라는 사람이 이제 번역을 하면서 해설을 쓰기도 했고, 그리고 로마시의 밀라노에 있는 주교 암브로시우스가 이거 이제 사도들이 작성한 신앙 고백이라고 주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마도 워낙 깔끔하게 잘 쓰여가지고 이제 유행을 했고, 이제 로마 기독교인들 사이에서는 이게 뭐 암브로시우스가 아무래도 이제 이미 힘이 있고 유명하니까 이제 아우구스티누스의 스승이기도 했거든요. 그리고 밀라노의 정치가 출신이기도 했고, 그러니까 그가 이게 사도들의 신앙 고백이다 이렇게 이제 천명을 하니까 사람들은 당연히 이제 그런 줄 알고 받아들이기 시작했고, 그리고 나서 아마 이 형식이 좀 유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암브로시우스가 이게 사도들의 신앙 고백이다 이러니까 이제 비슷한 방식으로 이렇게 쓰였던 것이죠. 그리고 교회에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읽었을 것이고요. 어쨌거나 이후에 이제 유사한 내용의 고백서들이 이제 발전을 하는데, 그 이유는 이것이 이제 사도신경의 글, 그러니까 사도신경, 죄송합니다. 사도들의 글로 여겨졌기 때문이었어요. 그러나 15세기경 로렌초 발라라는 학자가, 이 사람이 이제 교회의 위조 문서들 같은 것들을 굉장히 이제 잘 밝혀냈는데, 이 사람이 이제 밝힌 것 중에 제일 유명한 게 이제 소위 콘스탄티누스의 기증 뭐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위조다라는 걸 이제 밝혀냈고, 그리고 또 사도신경이 사도들의 글이 아니라는 것도 이제 밝혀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이제 이러한 그 내용을 잘 알았어요. 그러니까 로렌초 발라를 통해서 이미 이런 어떤 사도신경은 사도들이 쓴 게 아니구나라는 것을 잘 알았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이 아마 이제 암브로시우스도 이제 그랬기 때문에 반했던 것 같은데, 어쨌거나 그 내용이 사도적이므로 이 사도신경이라는 명칭을 그대로 쓰고, 그리고 지금까지 교회 내에서 사용되어 왔던 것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어떤 주요 기초 교리를 설명할 때 이 형식을 따라서 이 문장들을 따라서 가르치는 것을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사도신경의 본문의 역사, 이 텍스트의 역사를 간략하게 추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4세기경 이 마르셀루스의 사도신경 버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그의 독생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부터 그리고 처녀 마리아로부터 나신 자며, 그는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장사 지낸 바 되었으며 사흘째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나셨고 하늘들로 올라가셨으며 아버지의 오른편에 앉아 계시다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분입니다. 그리고 나는 성령을, 거룩한 교회를, 죄의 용서를, 육체의 부활을, 영생을 믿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뭐 오늘 우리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그 사도신경과 뭐 거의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죠. 다음으로 보다 발전한 6세기경 카이사리우스의 설교에서 발견되는 이제 사도신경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본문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그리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 그의 독생자 우리 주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처녀 마리아에게서 나셨으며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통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시고 장사되셨습니다. 그는 지옥에 내려가셨다가 사흘째 다시 살아나셨고 하늘에 오르셨고 아버지의 오른편에 앉으셨습니다. 거기에서 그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것입니다. 나는 성령을, 거룩한 보편교회를, 성도의 교제를, 죄의 용서를, 육체의 부활을, 영생을 믿습니다. 거의 뭐 더 이제 완벽한 어떤 발전을 이루었죠. 그리고 오늘날 한국교회를 비롯한 세계교회가 공용적으로 사용하는 본문은 8세기경 스페인 수도사인 이제 피르미니우스의 글에서 이제 확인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한국 교회의 이제 본문을 좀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자, 그대로 이것도 낭독을 해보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한국 교회의 사도신경 버전은 분명히 그 8세기경 그 수도사로부터 이제 물려받은 그 버전이고 이제 세계 교회가 이제 그렇게 공유하는 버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가지 세계교회 공식 본문이라고 할 수 있는 것과 이제 차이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뭐냐면은 그리스도의 음부 강하 혹은 뭐 지옥 여행이 이제 삭제가 되었고요. 또 다른 하나는 본디오 빌라도에게로 이제 오역이 됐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게 본래 다른 데는 다 있다는 거죠. 이제 한국 교회에만 요게 없고 그리고 오역이 되었다는 겁니다. 우선 음부 강하 내지는 이제 그리스도의 어떤 지옥 여행에 대해서는 세 가지 해설이 있어요. 첫째는 그리스도가 대리적 속죄를 위해서 지옥에 가서 지옥의 그 형벌을 받았다는 해설이 있고, 둘째는 그리스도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지옥에 가서 뭐 예를 들면 뭐 구약의 인물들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을 뭐 구출했다라는 해설이 있고, 그리고 셋째는 그리스도가 십자가 상에서 지옥을 간 건 아니고 이제 지옥 같은 고통을 이미 거기서 겪었다라는 해설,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정도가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이제 교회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뭔가 이제 이거다 이렇게 딱 뭐 일치하는 입장은 없습니다. 그거는 뭐 삼위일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그리스도의 뭐 죽음과 부활 여러 가지 다른 것들도 다 마찬가지고 뭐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처럼 다양한 해석이 열려 있어요. 다만 이 본래 구절을 이제 한국에서 왜 삭제했는지 좀 역사를 살펴보면 19세기 말 언더우드라는 선교사님이 이제 이 사도신경을 한글로 번역을 하실 때 그때는 사실 이 음부 강하 구절이 있긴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이제 1890 몇 년 이때였는데 이제 추후에 이제 1908년에 장로교와 감리교가 연합해서 통일찬송가를 냈거든요. 그렇게 이제 통일찬송가를 내는 과정 중에 해석 차이로 이제 갈등을 괜히 일으키지 말자라고 해가지고 그냥 빼버린 거예요. 통상적으로는 이런 구절을 삭제하기보다는 그냥 그대로 써서 가르칠 때 다른 해석을 넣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교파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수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이제 한국 교회처럼 삭제하는 경우는 좀 이제 드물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이게 왜 오역이냐 그러면 이전 버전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소개를 해서 확인을 하실 수 있겠지만 본래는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이렇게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그러니까 일종의 그 역사적 진술이 여기에 이제 담겨져 있었거든요. 그런데 정확하게 우리가 무슨 연유에서 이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는 식으로 이렇게 번역이 된 건지 우리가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이제 번역한 최초의 한글 사도신경 본문을 보게 되면 본디오 빌라도 손에 고난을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거는 일종의 번역상의 실수가 지금까지 그냥 꾸준히 내려온 게 아닌가 이렇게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사도신경 본문을 이렇게 한 차례 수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렇게 이제 그리스도의 음부 강화가 삭제되었고, 그 다음에 본디오 빌라도에게라는 어떤 그 굉장히 오해의 소지가 다분하고 사실상 오역에 가까운 이런 것들이 <clears throat> 수정되지 않은 것은 약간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세계교회 지평에서는 이 두 가지 문제가 좀 이렇게 이제 교정이 되어야지 조금 더 세계적인 차원에서 역사적인 차원에서 전통신앙 공유와 대화 차원에서 이제 적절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사도신경을 간단하게 이제 해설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 사도신경은 이제 삼위, 교회, 구원 이렇게 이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신경은 가장 중요한 삼위일체에 대해서 이제 고백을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좀 단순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삼위일체 논쟁을 불필요한 논쟁을 이제 피하려는 좀 의도도 있고요. 그리고 동시에 대중을 배려해서 평신도들을 좀 배려한 게 있어요. 왜냐하면 이전의 이전의 그 삼위일체 신학 논쟁 뭐 이런 것들의 어떤 결과물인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신경이라고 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보게 되면 너무 어렵거든요. 대중들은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대중을 배려해서 지나치게 어떤 종교 철학적인 그런 표현들을 좀 이렇게 이제 지워버린, 정말 클리어하게, 물론 이제 교육할 때는 이제 교부들이나 아니면 교회의 어떤 그 지도자들이 알아서 하겠지만 적어도 이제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삼위를 고백하되 최소화해서 가장 간단한 방식으로 이렇게 이제 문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런 연유 때문에 또 사도신경이 가장 대중적인 가장 보편적인 이 교회 고백문이 된 거죠. 그리고 이 교회와 구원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자, 성부, 성자, 성령이 이제 삼위가 이제 고백이 되는 것인데, 성부는 전능한 창조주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어떤 그 무신론자들과 이제 구별되는 그런 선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동시에 전능한 어떤 천지를 만든 인격적 창조주가 지금 여기서 아버지를 통해서 고백이 되는 것인데, 이것은 무신론자들과의 구별뿐만 아니라 세계가 일종의 이제 유출로서 구성되었다는 플라톤주의자들과도 이제 구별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 하늘과 땅, 그러니까 이제 이건 약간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하늘뿐만 아니라 땅도, 그러니까 어떤 천상의 것들뿐만 아니라 지상의 것들도 하나님께서, 성부께서 직접 만들었다는 선언을 통해서 물질은 악하고 영이 선하다, 뭐 이런 어떤 이원론적인 기독교 영지주의자들과도 구별되는 그런 선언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성자는 이제 예수를 가리키는 말이죠. 예수는 이제 교회의 신자들이 주님이자 이제 또한 그리스도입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완전한 계시이면서도 세계의 진정한 구원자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브리지 교리문답 이 예수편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령은 사도신경 전반에 걸쳐서 이제 세계에 운행되는 하나님의 영이자 힘인데, 그는 신자와 교회를 거룩하게 만드는 분. 이 거룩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많은 의미를 있지만 간단하게 우리가 이제 표현하자면 하나님을 닮게 선하고 지혜롭고 온전하게 이제 만드는 분으로 이제 고백이 됩니다. 성부, 성자, 성령에 대한 고백이 바로 그렇다는 것이죠. 다음으로 사도신경에서 이제 교회가 고백이 되는데, 이 교회는 거룩한 공교회자 성도의 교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관이나 제도이면서 또한 모임으로도 이제 표현이 되는 거죠. 거룩한 공교회는 예배와 교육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성도의 교제는 이제 회원들끼리 서로 섬기고 사랑하는 어떤 그런 차원을 지금 이야기를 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성도, 이게 이제 문자적으로는 이제 거룩한 자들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도신경을 조금 뭐랄까 이제 그 언어적인 그런 일종의 이제 그런 걸 좀 잘 살리자면 성스러운 공교회와 성도라고 하거나 아니면 거룩한 공교회와 거룩한 자들의 교제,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제 생각에는 본래의 취지를 잘 살려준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이제 뭐 오역은 아니고 이제 본래의 어떤 그 본문이 그러한 것을 잘 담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같은 거예요. 성령, 어떤 성스러운 어떤 공회, 그리고 성스러운 어떤 자들. 그러니까 다 이제 같은 거죠. 예, 그런 어떤 성스럽다 혹은 거룩하다는 것이 이제 공유되는 것인데, 이 성스럽다 내지는 거룩하다, 이것은 거두절미하고 세속의 다른 어느 기관이나 모임에 비해서 훨씬 모범적이고 그리고 또한 빛날 정도로 아름다워야 된다. 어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훌륭한 어떤 그 취지와 자부심과 심지어 어떻게 보면 이제 이상적인 목표를 담고 있는 것인데, 저는 진심으로 교회가 그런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정말 바라는 바입니다. 자, 끝으로 사도신경은 이제 구원을 다룹니다. 구원은 죄 용서와 몸의 부활과 영생 이렇게 이제 다루는 것인데요. 우선 과거의 죄로부터 이제 우리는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미래에는 어떤 몸의 부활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영원히 살 것이라는 어떤 영생을 소망한다. 뭐 그런 것인데, 그리고 이제 바로 그것이 바로 현재 우리의 모습, 그러니까 하나님 자녀의 상태라는 것을 지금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구원이 어떤 의미인지 이 사도신경은 짤막하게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징인 것이죠. 죄의 용서는 문자 그대로 이제 우리가 더 이상 하나님과 단절된 자가 아니고 죄의 욕망의 노예도 아니고 또한 이기적인 추구를 하는 자들이 아니라는 그러한 어떤 그 실천적인 의미도 이제 포괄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화해를 이룬 자들이고 성령의 갈망을 따라서 살고, 그리고 또한 이타적인 그런 태도를 취하는 자들입니다. 몸의 부활은 또한 이제 전능한 천지의 창조주이신 이제 성부에 대한 고백과 맞물려서 플라톤주의자들이나 기독교 영지주의자들과 구별되는 이제 또 관점을 말하고요. 역시나 이제 뭐 무신론자들에 대해서도 어떻게 좀 대응되는 그런 관념이기도 하겠죠. 영생은 단순한 어떤 그 장수나 뭐 혹은 뭐 불멸의 개념이라기보다는 생명의 충만 내지는 어떤 그 생명의 영광을 의미하고 몸의 부활과 더불어서 생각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할 때도 지상의 몸, 이런 지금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몸이 아니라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바울의 표현을 빌리자면 신령한 몸을 우리가 이제 입을 것이고, 그리고 또한 이 지상이 이 세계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새롭게 되어서, 그러니까 새 창조의 세계에서 살아가게 될 것에 대한 소망을 이 사도신경은 이 구원에 대한 고백을 통해, 그게 몸의 부활과 영생을 통해서 이제 표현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로써 브릿지 교리문답 추가 교육까지 마무리하였습니다. 기독교인으로서 기초교육을 마치고 사도신경 해설까지 들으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다음 단계로는 성경 공부, 종교 공부, 신학 공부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숙한 성장을 돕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진목TV였습니다.